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약한 것들을 고치는 권능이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나는 그것을 내어쫓고 결박할 수 있는 힘이 시작된 것이다. 이제는 너의 모든 문제를 다 이루었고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 내적인 변화를 받아라. 그러면 내적인 힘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는 힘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생각하면 사람의 관계는 다 해결된다. 응답이 없다, 답답하다, 괴롭다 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 영혼에 담지 못하도록 내 영혼을 딱딱하게 굳어버리고 그저 세상적인 것에 얽매여서 두려움으로 떨게 만드는 질병의 저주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 몸에서 떠나가라. 하나님의 성령 그리스도 그 이름을 힘입어 네 속에서 하나님을 거부하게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담지 못하며 끊임없이 원망, 불평, 시비, 갈등, 세상 풍습을 쫓게 만드는 모든 더러운 것들을 내어 쫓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임하게 되는 것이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케 하였음이니라. 네 몸에 그리스도가 있어야 사탄도 결박하고 내어 쫓을 수 있는 것이다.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이 세상을 너희가 정복하고 다스리고 충만하고 번성하게 되는 것이다. 예수는 그리스도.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는 사람들에게는 민락이 보이나 구원을 얻는 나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것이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나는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능력 있고 하나님의 힘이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라. 네가 성령 받은 그리스도인이 되어지면 저절로 문이 열리게 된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먼저 하는 자가 되면 인간관계는 성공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네가 시작하면 네 남편이 너를 보고 좋아한다. 네 자녀들이 너를 존경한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 아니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너는 서라. 네 안에 성령을 속이려고 하지 말고 성령을 거부하지 말고 성령을 너는 드러 나타내라. 어떤 문제 앞에서도 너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어떤 사건도 결박할 수 있는 권세를 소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떨고 있는 모든 질병의 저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산이 무너질지어다. 오직 성령 충만에 관심을 가지라. 오직 성령 충만에 관심을 가지면 삼저주가 풀리면서 권능이 임하게 된다. 그때부터 너는 성령의 세례를 계속 받으면서 땅끝까지 이르러 자신과 싸우고 세상과 싸우고 사탄과 싸우면서 전진하고 행진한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성령의 때가 온다. 매일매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고, 포도주가 떨어지면 언제든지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음성만 듣고 있으면 모든 게 다 해결된다. 구원의 여망이 끊어지는 시간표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왕들 앞에 서게 될 것이다. 살아계신 하나님, 내 삶의 존재 이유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로 선택하게 하시고 또 결단하게 하시고 가질 수 있는 영적인 힘까지 허락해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제는 하나님 우편에 복음화의 능력이 임하도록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허락해 주셨사오니 새로운 출발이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행진하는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성령 충만으로 시작할 마지막 기회라는 절대적 믿음으로 시작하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그래서 성경에 있는 모든 것들을 회복할 기회가 왔다라는 확실한 증거를 붙잡고 이삼칠 나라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적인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전도 제자의 이십사 시 시스템 갖추기를 원하오니 치유시킬 수 있는 팀 사역이 그리스도 안에서 시작되게 하옵시고, 그루터기들이 서밋의 길로 갈 수 있도록 모델적인 하나님의 증인들을 붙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가 가져야 될 관심은 성령 충만이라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내 삶의 존재 이유를 성령 충만으로 방향과 목표를 잡고 살아계신 하나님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진리의 성령 그리스도를 가지고 삶 저주를 풀어내고 해답을 얻는 자로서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 앞에 증거 있는 증인들로 세워 주옵소서.
보라, 처녀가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삼저주가 해결된 자들에게는 성령이 함께 하시고 너를 성전 삼아 주시고 음부의 권세가 너를 이기지 못하게 할 것이며 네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천국의 열쇠를 갖게 된 것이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힘쓰는 자들이 된다. 그 옛뱀이라는 놈, 사람을 속여서 멸망시키는 놈은 처음부터 살인한 자라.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 예수가 모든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십자가라는 죽음을 통하여 부활하시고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하나님의 성령을 너는 받는 자가 되라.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들에게는 바로 그 속에 있음이니라. 드디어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는 전이 된 것이다. 어설픈 약점 때문에 괴로워하거나 숨지 않고 뱀의 머리를 밟을 만왕의 왕 그리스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출바벨론의 역사가 시작된다. 하나님의 성령 그리스도 그 이름을 힘입어 네 속에 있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을 뽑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다. 그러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실현시킬 수 없도록 강한 자가 너를 건들 텐데, 너의 대적이 너를 건들 텐데, 너는 성령의 세례를 받은 자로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자로서 아무 염려하지 않는다. 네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강한 자를 결박하는 힘을 사용한다면 그게 근신하는 것이요 깨어있는 것이다. 너희 대적을 짓밟아버리기 때문에 너는 승리할 수밖에 없고 담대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창조주 하나님을 아빠라 부르게 되었음이니라. 예수는 그리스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모든 문제 끝. 마귀야 가라. 성령 충만. 증오심이 일어나고 시험이 들고 갈등이 오고 열등감이 오고 이념 대립으로 몸부림치려고 할 때 예수는 그리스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리스도를 말하는데 침묵하지 말며 사탄의 권세를 밟는 데 있어서 절대 침묵하지 말며 반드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뱀의 머리를 깨뜨리라고 말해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서울 땅에 세계 어느 나라마다 내 백성이 많이 있음이니라. 다 이루신 그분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가 가졌고 성부, 성자, 성령, 그리스도의 성삼위 하나님의 영, 그걸 가르치고 지키게 하는 자에게는 세상 끝나는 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는 홀로 있지 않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코로나 시대가 와가지고 홀로 고독의 시스템 속에서 외롭다, 쓸쓸하다, 두렵다 하지 말고 기도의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나는 두려워하지 않고 나는 괴로워하고 홀로 쓸쓸히 무너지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 거짓말장이가 어떻게 네 영혼을 훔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가를 알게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더욱 하나가 된다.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가질 이유가 없다. 죽으면 나는 아버지 나라로 간다. 담대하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으므로 나는 언제나 평안하다. 누가 나를 배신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평안하다. 내가 어떤 열등감을 많이 가지고 있어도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하시니 평안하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은 바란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음이니라. 오직 나사렛 예수님만이 내 인생의 에고의 의미, 양의 문이요 생명의 떡이요 생수요 참 빛이요 참 우리의 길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예수는 그리스도, 이걸 자꾸 외쳐야 됩니다. 그러면 모든 더러운 것들이 무릎을 꿇게 되는 겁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이걸 자꾸 외치십시오. 선포하십시오. 명령하십시오. 다스리십시오. 그래야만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모든 문제를 끝낼 수 있습니다. 마귀야 가라 명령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성령 충만할 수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너희는 담대하라. 나의 싸움은 이겨놓고 싸우는 것이라는 절대적 진리를 믿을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심에 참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 때마다 성령의 역사와 사탄이 결박되어짐과 주의 천사와 보좌와의 그 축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이제는 예배의 말씀을 통하여 내 영혼 속에 말씀 운동을 펴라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만남의 축복이 있음을 확인하고 그 이후의 것을 볼 수 있는 영안까지 열어 주옵소서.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팀 구성을 해서 말씀 운동을 피고 전문성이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선교 기업들이 탄생되어지는 축복을 받아 누리게 하옵소서. 현장에서 말씀 운동을 펼 수 있도록 만남의 축복과 예비된 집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개인과 가정과 산업과 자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바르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떡을 먹고 예수 그리스도의 문으로 통과하는 기적과 같은 사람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이 언약궤를 따라갔었을 때 요단이 갈라지고 여리고성이 무너졌던 그 축복이 임하게 하옵시고, 오로지 정시기도와 무시기도와 집중기도를 통하여 옥문이 열리고 옥문이 무너지는 기적과 같은 역사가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사랑하는 자들은 담대하라고 말씀을 주셨사오니 나의 싸움은 이겨놓고 싸우는 싸움이다라는 절대적 확신을 가지고 가난과 무능과 질병과 모든 저주와 재앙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해결받았다라는 그 증거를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날마다 성령 세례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교회를 부활하신 능력의 손으로 축복해 주옵소서. 이천이십 년도 주의 성령으로 보호하시고 보좌화의 축복을 받게 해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그리스도의 증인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